KF-21 1호기 서지도 못하네 할 말 많은 튀르키예. 보라매 비난하더니 외신 참교육에 또 삽질만. KF-21 보라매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4.5세대 전투기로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에서 큰 이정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과 국방과학연구소 주도로 개발된 이 전투기는 한국이 자체적으로 전투기 개발 능력을 갖추었다는 점에서 국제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F-21은 고성능 전투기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중요한 도전 과제이자 한국의 방위산업이 자립할 수 있는 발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KF-21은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KF-21이 해외에서 어떻게 평가받고 있는지, 그리고 그 평가가 한국 방산산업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KF-21에 대한 해외의 반응은 긍정적이면서도 신중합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KF-21이 일정한 예산과 기간을 초과하지 않고 성공적으로 개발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 전투기들, 특히 유럽의 전투기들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과연 얼마나 될지에 대한 우려도 존재합니다. 특히 프랑스의 메타 디펜스 매체는 KF-21이 라팔 전투기를 위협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KF-21이 기존 전투기들에 비해 기술적으로 뒤처지지 않음을 나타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러나 유럽 언론에서는 KF-21이 라팔과 유로파이터를 이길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KF-21은 실전 경험이 없는 전투기입니다. 이는 기존의 유럽 전투기들이 실전에서 검증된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것과 대조됩니다. 예를 들어 유로파이터와 라팔은 여러 전투 임무에서 충분한 실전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따라서 KF-21이 이들과 경쟁하기 위해서는 더욱 많은 검증이 필요합니다. 또한 KF-21의 무장 능력에 대한 의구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KF-21은 공대지 무장을 개발 중에 있으며 이에 대한 성공 여부가 향후 수출 경쟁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KF-21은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웨덴의 그리펜 E형 전투기와 비교했을 때 KF-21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예산이 제한된 국가들에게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 경쟁력에도 불구하고 KF-21이 실제로 얼마나 많은 고객을 확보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특히 필리핀과 같은 국가들이 KF-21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지만 이들이 실제 구매로 이어질지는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KF-21은 가격 면에서 F-35보다 저렴하며 스텔스 기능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서 상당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5세대 전투기를 구매하기에 재정적으로 부담을 느끼는 국가들의 KF-21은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방산 수출국으로서 신뢰를 쌓아가고 있으며 KF-21의 성공은 한국의 방위산업 위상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KF-21의 성공적인 수출을 위해서는 국산 무장 개발이 필수적입니다. 현재 KF-21 블록 2에서는 한국의 공대지 미사일이 통합될 예정입니다. 이는 KF-21의 전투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국산 무장을 KF-21에 통합하는 것은 방산 수출에 있어서도 큰 의미를 가집니다. 기술 이전과 관련된 협상이 원활하게 진행된다면 KF-21의 경쟁력은 한층 더 강화될 것입니다. KF-21은 많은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안고 있는 전투기입니다. 해외에서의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실전 경험 부족, 무장 능력, 가격 경쟁력 등 다양한 측면에서의 검증이 필요합니다. 앞으로의 KF-21의 발전과 성공적인 수출을 기원합니다. 2. 글로벌 AI 방산 트렌드에도 국내 기업들 아직도 눈치죠. 글로벌 대형 방산 기업들이 인공지능 무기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국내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더딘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또 글로벌 기업들은 풍부한 자금을 무기로 첨단 기술을 보유한 스타트업을 최근 줄줄이 인수하고 있다. 일각에선 국내 기업들이 향후 방산 기술 경쟁에서 뒤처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4일 업계에 따르면 글로벌 방산 업계에서는 올해 들어 대형 기업들의 인수합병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 세계 곳곳에서 이어진 군사적 충돌이 이어지며 방산업계가 호황을 맞은 가운데 기업들이 경쟁적으로 차세대 기술 개발에 나서면서다. 기업들은 특히 드론 등 무인기로 대표되는 AI 무기를 주목하고 있다. 3년 가까이 이어지고 있는 우크라이나전이 일종의 계기가 됐다. 지난해 우크라이나는 130만 대에 달하는 드론을 투입했다. 러시아 역시 매달 수천 대의 장거리 드론을 우크라이나에 띄우고 있다. 일각에선 우크라이나전으로 전쟁 양상이 병사 중심에서 드론 중심으로 변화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글로벌 기업들은 관련 투자를 이미 본격화하고 있다. 지난해 11월 드론 제조업체 에어로바이런먼트는 41억 달러, 약 6조 원을 들여 드론 대응 기술 등을 보유한 블루헤일로를 인수한다고 밝혔다. 영국 최대 방산업체인 베이시스템스도 지난 2023년 인공위성업체 볼 에어로스페이스를 56억 달러, 약 8조 2천억 원에 인수했다. IT 기업과 방산업체 간 협업도 이뤄지고 있다. 미국 AI 기업 팔란티어와 자율드론 업체 안두릴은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 챗GPT 개발사 오픈AI가 컨소시엄을 구성해 국방 예산 확보를 추진하고 있다. 이 같은 추세는 올해 더욱 커질 전망이다. 파이낸셜 타임스가 지난달 31일 버티컬 리서치 파트너스 자료를 인용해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글로벌 상위 15개 방산업체 FCF는 2026년 500억 달러 수준으로 추정됐다. 2021년 대비 2배 규모다. 이 자금이 인수합병 등 투자 거래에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다. 반면 국내 방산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투자 진척이 더딘 상태다. 라이그넥스원이 미국의 사족보행 로봇 기업 고스트로보틱스를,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국내 인공위성 기업 쎄트렉아이를 인수한 정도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AI 기업 코난테크놀로지에 지분 투자를 했다. 이밖에는 각 기업에서 연구개발 인력 채용을 늘리고 있다. 업계 안팎에선 국내 기업들이 아직까지 눈치 싸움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온다. 한 업계 관계자는 AI 방산 분야를 개발하더라도 당장 미국 대형 기업들과 경쟁해야 하는 상황이라 섣불리 대규모 투자를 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다. 다른 업계 관계자는 미국과 비교해 한국은 스타트업에 투자하거나 인수할 때 규제가 많다고 털어놨다.
김미정 산업연구원 전문연구원도 글로벌 방산 추세가 AI로 움직이고 있는데 국내에선 아직 투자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다며 AI 방산 관련 수요가 아직 미국 중심이다 보니 국내에선 아직 수요가 확실하지 않아 현재 사업에 집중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방산업계 호황에 힘입어 인수합병에 필요한 기업들의 실탄, 즉 현금은 충분한 상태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영업활동현금 흐름은 작년 1조 1228억 원 손실에서 올해 5,643억 원으로 플러스 전환했다. 현대로템 역시 같은 기간 979억 원 손실에서 4,074억 원으로 턴어라운드했다. 통상 방산업체 현금 흐름이 4분기에 집중된다는 점을 고려하더라도 1년 새 자금 사정이 넉넉해진 셈이다. 업계 관계자는 방산기업이 글로벌 규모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연구개발, M&A 등 전방면에 있어서 AI 기술 개발을 위한 정부 지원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3. 방사청 올해 최대 규모의 방산 수출 위해 적극 노력, 작년 K방산 수출 95억 달러. 목표의 절반 수준. 2년 연속 감소. 라고 보도했습니다. 24년 방산 수출 규모가 100억 불 미만인 것은 사실입니다. 이는 협상 연장 등으로 이월되는 수출 사업, 약 94억 불, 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25년에는 이월된 사업 등을 포함해 K2 전차, 잠수함, 동유럽, 천무, 북유럽, 방공무기, 중동, FA-50, KT-1, 동남아, 함정 MRO, 북미 등 20여 개 국가를 대상으로 다양한 방산 수출 사업이 진행될 예정으로 범정부적 지원을 지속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이응 이를 통해 최대 규모의 방산 수출 달성이 기대되는 한편 27년 4대 방산 강국 달성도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현재 방산 수출 지원 등 국제 방산협력 활동은 정상적으로 추진 중이며 방산 수출 강국 도약을 위해 다양한 지원 정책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